자 아, 저는 저희 감독 친구가 오늘 그 영화 영화 시사회, 그 시네마 살론이라는 영화 모임을 하고 있는데 제가 친구네 집에 왔습니다. 아, 다리 밝네요. 아주 좋아요. 그래서. 아마 많은 사람들이 와서 지금 영화를 즐기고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아그 줌으로 액팅 클래스를 마치고 마치고 이제 또 놀러 왔습니다. 봅시다. <목소리> o oh, you just started w i yes sorry now we've met but we haven't been this is susan and her husband how do you know that we're married i'm diane diane would you like a drink yes excuse us wait there's your for Who is she? Diane. Again, my friend. Hey, I get a microphone. Say hello. It's oh. from but a cat. Get Alex. <laughs> Couldn't just leave him there so I <laughs> can you? Care of yeah. Tell me about Take it How's it been Good, how are you? Doing? Okay. Doing great. Yeah, I great. Oh, wow. <laughs> wow. Wow. <laughs> so Guess what, honey? Diane has invited us to her weekend. Oh, I love it. 자 이게 바로 LA에서 제가 살고 있는 방식입니다. 다 저희 프로듀서고 저희 디렉터 고 우리 팀들입니다. <목소리> 스트라이크. Like. 자. Yeah. 자, 저는 워크 홈페이지 뛰고 <뛰> <뛰> <띄고> 있습니다. <뛰> 아, 너 자, 아, 우리 가 알고 있는 명예의 거리? 저기로 쭉 가면 돌비뛰어서가 나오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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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자 이렇게 휴. 이쪽으로 가면은 아카데미 시장 시장이 열리는 돌비티어러 돌비티어러까지 집에서부터. 아 뛰어왔습니다. 아 음. 아, 자. 아. 자 여기 돌비 뛰어요 보이죠? 관광지밖에 사람들이 많네요. 그리고 여기가 돌비시어터의 메인거리 돌비시어라고 여기가 아카데미 시식당 열리면 여기를 다 막아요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52년부터 여기 뒤를 보면 이렇게 하, 아직까지 상 받지 않은 것들 그리고 여기를 따라서 올라가면 유명한 돌비 티어터 되겠습니다. 자, 아카데미상을 받으러 곧 오겠죠? 오늘은 돌비 티어로 앞에 같이 돌비 티어로 터치상. Yes. See you later. 해 보시면, Parasite 어디 있죠? 아, 2019년도 있죠. 기생충기생충 아, 기생충, Parasite, 아, No Matter Land, Hold Up, Everything Every Only Once, Open Eye. 2024년도는 어딨죠? 2024년도. <laughs> 저는 아마 2025년도 아니면 2026년도 저기에 저도 나무조연상을 타고 휴. 제가 출연한 작품도. 베스트 아, 피처. 아, 최우수 작품상을 타게 될 겁니다. 빅토리. I m t o r s 움직이지 마. h n e 여기는 할리우드 돌비티어로 바로 옆에 있는 몰입니다. 아, 근데 여기서 저기 2층에서 보면 할리우드 사인 전망대가 있어요. 아, 여기서도 줌을 하면 보 거예요. 보이죠? 헐리우드. 싸인 전망대. 여기서 이렇게 많이 봅니다. 헐리우드 왔죠? 근데 저는 헐리우드를 점령해야죠. 매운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붐! 아, 커피나 한잔 먹으러 가자. 네, 이렇게. 명예의 거리를 걷다 보면 오늘이 일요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Farmers market이라고 하죠, farmers market. 그래서 이렇게. Organic, 유기농, 음식들 이런 것들을 주말마다 이렇게 거리를 막고 하는 farmers market입니다. 싱싱하요 아유, 좋아. 여기 뭐 음식 먹을 것도 많고 해산물도 많고 아, 여긴 뭐야 오리니널토메토도 있고 케일도 있고 호박도 있고 싱싱한 싱싱한 거 이게 엄청 넓게 펴져 있어요 음. 저도 보다가 뭔가 사고 싶은 게 있으면 사면 되겠네요. 꽃도 팔고 또 뭐가 파나 봅시다. 어, 뭔가 이거. 멜론. 멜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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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어 역시 에음아 다음번에 사야 되겠네 너무 맛있네 음. 참 이렇게 oh God, so 많은 후드들이 있습니다 love... 이건 뭐야 oh my God, I'm so 음 땅콩 아몬드 <laughs> 어, 피스타치오. 전 참, 넛 종류를 좋아하거든요. 음. 와, 아보카도 완전히 올게닉이다, 올게닉. 이거 뭐야? 웨스턴 포? 이런 아보카도가 있네? 신기하네. 아보카도. 신기한... 야채와 채소들이 많죠 과일이랑 재밌어요 그리고 여기는 또 먹거리도 많은데 옛날에 왔을 때는 어, 이게 오후가 되니까 사람들이 다 떠나네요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많은 상점들이 입점이 있는 할리우드의 한복판에 있는 플레어 마켓 아 파머스 마켓입니다 붐 김치 파는데도 있겠죠 음, 김치냄김치냄새가는김는데치는 음, 김치 냄새가 아, 김치는 김치냄 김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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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아는김치 아.. 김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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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치는는곳이는김 그리고

y 슈고아일본게많네요 어. 구나 여기 이구나 나구나. 3파운드. Yeah. 나 아무데나 y e h 와. 아이스 젤리. 음, 두 가지 한볼수 있어요? Yes. Can I see? Yeah. 자, so, 홍합을 한번 보겠습니다. So help 1 0달러1 0 0바 Okay. It's yeah. good. Thank you. And then Clams. Clams? Can I sit? Can I come mm here? -hmm. How much the oyster by the way? For here or to go? For here. For here is three. Three dollars each. Oh, three dollars each. Uh -huh. Okay. To go is two dollars, right? Yeah. Oh, okay. Like, bring like a cooler. Oh, last people in r e Oh, yes. Yes, yes. y e 오이스터 샀습니다. 그리고, 어, I'll take it when I come back, okay? When I leave, I'm, I'm gonna take it, okay? Um, let me see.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고나패티. <laughs> 이게 아마... 그마모토... 자, 이 이게 이름만... 일본... 아, 이름이... 사실은 워싱턴에서 온다는 거예 음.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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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프레쉬... 와우. So 와우... 이번에는 하소스를? 좀 그렇지. 응. 어있어오 마이 갓. 너무 맛있다. 와, 미쳤네. 와. 미쳤네. 아우. 와. 너무 맛있어서 정신을 못 차리겠어. 로와야지 음... 와, 너무 맛있다. Amazing. 예. 레이디 한로는사람식이 있습니다. 연말상. 연말연말너무스 수상식의... 자 LA 아 저기 많은 배우들이 오디션을 마치고 나와 있네요. 오디션을 보러 들어가는 배우도 있고 자아 저는 오디션을 보러 왔습니다. 자 오늘 콜백 오디션 있는데 콜백이라 그러면. 오디션을 보고 최종 오디션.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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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